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만능전설 변신 드슬 각성을 보유하고 있고 추후 클체하기에 좋은 사전스와 다수의 명코를 보유한 저렴한 다엘 매물입니다. 낮은 금액대의 매물이라 다소 아쉬운 부분들은 있지만 금액 대비 좋은 베이스를 갖춘 매물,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칠백십이 번 매물 다엘 매물입니다. 레벨은 팔십팔 레벨에 육십이 점 칠구 퍼센트인데요. 곧 육십육 퍼센트 보상을 받아서 자동 주홍이 옵션을 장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두 개, 하프 엘릭서는 천육백팔십오 개 중에 백삼십칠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열 포인트, 물리방어력에 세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 칠 무관의 투구 각인, 칠 파괴 이도류, 축 칠 무관의 갑옷 각인, 축 칠 무관의 부츠 각인, 축오 마법방어 각방 각인, 축 칠 무관의 망토 각인, 삼 고대투사의 가더 각인, 축오 타라스의 장갑 각인, 축 어둠의 벨트, 축 해골목걸이 각인, 쌍축 기사단의 반지 각인, 축 방어 팔찌 각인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영웅 각인템 두 개와 소소한 각인템들을 잘 장착을 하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육 빛나는 왈리기 티셔츠, 육 빛나는 왈리기 경가, 오 사냥꾼의 휘장과 축오 검은빛 귀걸이, 축오 붉은빛 귀걸이, 쌍축사 방어반지, 축삼 힘의 룬과 축삼 민첩의 룬, 축오 회복의 인장, 축오 수호의 인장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팔찌와 수정이 빵꾸가 나 있는데 구월 삼십일에 급 현타가 와서 축사 방팔과 사지룡의 수정을 러쉬로 날려먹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백육십육만 개, 병코가 칠만 개, 인코가 이만 개가 있고요. 수호석 한 개와 구 사우랍의 장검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추가 악세로는 오 지혜의 반지, 축사 지혜의 반지, 축오 보랏빛 귀걸이, 축오 푸른빛 귀걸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퓨어 엘릭서 여덟 개와 각종 잡템들, 각종 충주문서가 보이고 있고 각종 소소한 드다들과 소년 파크를 인형 카드로 보유하고 있고요. 시간 충전석들은 전부 다 각인으로 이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그리고 쌍방어 반지를 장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백이십일, 근거리 명중이 백오십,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육, 치명타 데미지, 리덕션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데미지 깡 리덕션은 삼십삼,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은 십, 스턴 적중은 삼 퍼센트, 스턴 내성은 이 퍼센트, 공포 내성도 이 퍼센트, 홀드 내성은 십팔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 만능 전설 변신, 드래곤 슬레이어를 각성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육십구 개 중에 스물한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중복은 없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영변각성은 다섯 개가 되어 있습니다. 희귀변신은 백십일 개 중에 팔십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스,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육 대장 중에 진다이를 제외한 나머지 오 대장은 보유를 하고 있고요. 전설 실패력은 일 회, 영웅 실패력은 십육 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은 없고요. 영웅 인형은 삼십 개 중에 열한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인형 중복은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리치, 뱀파이어, 커츠, 광풍의 샤스키, 암흑기사나 릴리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인형은 스물여덟 개 중에 스물한 개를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은 빵회, 영웅 실패력은 십삼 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십구 퍼센트 등록률에 이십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 이천사십오부터 물방이 여섯 개, 근거리 명중이 여섯 개, 근거리 데미지도 여섯 개가 되어 있고요. 데미지 깡 리덕션이 세 개, 힘 컬렉이 한 개, 인트 컬렉이 다섯 개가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다섯 시, 파아 문양이 다섯 시, 마프로 문양도 다섯 시, 사이아 문양도 다섯 시, 그랑카인 문양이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다섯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백칠십팔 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파이널 붐까지 일곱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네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바디까지 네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까지 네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기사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일곱 개의 전설 스킬 중 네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두셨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영웅 스킬 중 네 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해 두셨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섀도우 펜과 섀도우 콤비네이션이 삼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고요. Uncanny Evasion이 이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 본주님께서 구월 삼십일 밤에 팔 악마왕의 이도류와 일 수호의 가더, 오 해적모자, 축사 방팔, 사 지룽의 수정을 러쉬로 날려먹었다고 말씀해주셨고 같은 서버에 부캐 팔십이 레벨 뇌신 캐릭이 기본 악세와 기본 장비들이 다 장착되어 있어서 라던 작업에 도움이 된다고 어필해주셨습니다. 잡다한 템들과 다이아는 서비스로 준다고 말씀하셔서 비각템 금액은 영 원 처리를 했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백이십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영 원과 몸땡이 백이십오만 원을 합친 통으로 백이십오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 하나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능 전설 변신 드슬 각성과 금액 대비 준수한 영웅 베이스, 기본은 갖춰진 템컬과 평균 다섯 시 이상의 준수한 문양 베이스, 코티스를 포함한 기본적인 스킬들은 잘 갖춰진 수호성 베이스와 사전스의 사영스, 명코 백육십육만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좋은 전설 변신 각성과 금액 대비 기본은 갖춰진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 사전스의 명코 백육십육만 개 보유로 추후 타클래스로 클체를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저렴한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칠백십이 번 다엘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